안녕하세요. 지구촌교회 임대진 목사입니다. 어느덧 성찬 그것이 알고 싶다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성찬을 어떻게 시행할 건지에 대해서 총 4가지 질문에 대답을 함으로써 성찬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성찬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입니다. 먼저 신약에서 지금의 성찬이 제정되게 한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또 마가복음 14장, 고린도전서 11장, 누가복음 22장에 나오는 성찬의 모습입니다. 이 네 가지 본문에서 성찬이 진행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내용들이 굉장히 유사하면서도 조금 다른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네 본문의 중심 내용이 서로 일치하기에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모두 결합하여 분석하여 보면 성찬의 형식은 다음과 같은 총 7단계로 그 순서를 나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떡을 가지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기념하기 위해 떡을 가지시고 그것에 감사 또는 축복하십니다. 그 후에 떡을 떼고 나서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피를 기념하기 위해 잔을 가지십니다. 떡과 마찬가지로 축복하시고 제자들과 나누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이 7단계 행위들은 성찬의 예전 전승을 통해서 이제 4가지로 4단계로 줄어들어 오늘날까지 많은 교회들이 이에 따라 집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떡과 포도주와 함께 성찬단에 올려놓습니다. 봉헌입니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를 떼고 나누는 분할과 분배로 진행하게 됩니다. 현대에 와서 이 4단계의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성찬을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성찬은 초대 교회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교회가 행해온 성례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실행되고 있는 이 성찬의 빈도수는 비록 교단에 따라 차이가 있고 또 동일한 교단이라고 할지라도 담임 목회자의 신학적 그리고 목회적 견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분기에 한 차례 정도 진행됩니다. 각 교회마다 성찬을 진행하는 빈도수는 다르지만 최근에 성찬에 대한 관심과 빈도수가 예전보다는 높아졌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올바른 성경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성찬을 자주 하는 것에 반대하는 이유로 이 성찬을 자주 행하다 보면 그 의미가 희석되고 형식화된다. 또 반복하다 보면 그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번거로움에 대한 핑계이고 제한된 예배 시간에 성찬 말고 다른 것을 할애하는 데 많은 시간을 소비하기 때문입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는 그의 설교 성찬을 지속적으로 시행해야 할 의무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은 행할 수 있고 앞으로는 행하지 않겠다 하면서 변명하기를 내가 이것을 너무 자주 행하면 성찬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릴까 안 합니다 라고 할 것입니까? 만일 그렇다고 가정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언제 당신에게 너무 내 말을 자주 순종하면 경외심이 사라지니까 순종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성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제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를 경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즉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이 성찬이라는 복된 잔치를 할 수만 있다면 자주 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성찬에 어떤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나요? 한국의 대표적인 1세대 개혁주의 신학자이신 박윤선 박사님께서 쓴 헌법 주석 가운데 정치 예배 모범을 보면 다음과 같이 성찬을 받을 자의 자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찬을 받지 못할 자, 즉 성찬 참여에 금지된 자는 성령을 거스리는 자와 교회의 추태를 보이는 자, 성찬 교리에 무식한 자, 그리고 범죄를 은밀히 계속하는 자 등이다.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죄악에 속한 자들은 성찬 참여에 금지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잔치에 속한 백성들이 죄인의 모습으로 참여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찬에 참여하기 이전에 먼저 회개하며 정결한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합니다. 성찬을 하기 전에 반드시 우리의 죄를 돌아보아 깨끗한 마음으로 이 복된 잔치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들이 참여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성찬을 받을 수 있는 자는 그리스도의 공로로 사죄받은 은혜를 믿고 감사하는 자이다. 그가 혹시 약하여 범죄한 일이 있더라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성경 말씀대로 바로 살려고 힘쓰는 자이면 가하다. 우리 모두는 인간이기에 죄를 범하게 됩니다. 죄를 범했으니 성찬에 참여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믿는 자들, 그 은혜를 믿고 감사하는 자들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의 잘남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늘 나약하기에 죄를 범할지라도 진심으로 회개한 자들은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성찬 예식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으로, 그렇다면 어떤 자세로 성찬에 참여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로서 마땅히 성찬에 참여하기 최소한 일주일 전부터 마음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찬의 의미를 재확인함과 동시에 자신을 살펴 주님 앞에 회개하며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린도전서 11장 29절에 기록된 대로 주의 몸을 분별치 못하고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예식을 소홀히 하면 그것이 망령된 죄로 계속적으로 범하는 것이 되므로 이 성찬에 시행되기 전부터 미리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도 마지막으로 성찬이 가지는 중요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 네 번째로 성찬은 축제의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경건해집니다. 주님의 고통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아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 죽음 이후에 부활의 승리를 바로 알 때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찬은 축제의 예식입니다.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예식이 되어야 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고 우리는 그 승리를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십자가에서 승리하심으로 우리에게 승리의 길이 영원히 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큰 잔치로 비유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성찬을 축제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찬을 가리켜 주의 식탁 또는 주의 만찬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로 잔치를 했다면 신약 백성인 이제 우리는 주의 떡과 주의 잔으로 잔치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때에 하나님 나라가 잔치인 것을 보여주셨던 것과 동일합니다. 신앙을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과 바울이 성찬을 천국 잔치로 이해한 것처럼 성찬을 축제라고 인식하며 거행해야 합니다. 이 총 4번의 강의의 결론적으로 성찬은 하나님 나라에서 행할 종말 잔치를 미리 경험하고 바라보게 해주는 현실의 잔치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잔치입니다. 따라서 성찬은 잔치가 가지는 몇 가지 성격을 분명히 기억하며 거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잔치는 희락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천국의 희락을 맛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는 잔치는 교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수직적으로는 예수님과 교제할 뿐만 아니라 수평적으로 성도들과 교제해야 합니다. 셋째, 잔치는 신분을 의미합니다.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은 잔치를 베푸는 자의 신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입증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잔치로서의 성찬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잔치로 이 종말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현실 속에서 누리게 하는 놀라운 축복이자 축제 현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 놀라운 축제 현장을 더욱 사모하며 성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